도빈아, 여기 어디야? 도빈아, 여기 어디야?
여기는 야, 너 여자애랑 오해하는 거 아니야? 집이야. 안 돼.
일로 도빈이.
하나.
도빈 아니야. <laughs> 아멘! 아멘!
응.
못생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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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역시 못생겼어.
왜? 아니야, 부여가지고 없대.
진도에 어디야?
진도에 어디야? 솔비치. 아. 있잖아.
아.
내일은 우리 배 타고 제주도에 갈 거야.
반말했네 지금.
아니
반말했어. <laughs> 그지?
시청자들, 아니 소개하는 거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일 우리 어디 간다고?
그리고 제주도에 배를, 아니 차를 배 싣는데.
어. 아, 진짜?
그래가지고.
이야. 수빈아 같이 가. 배수! 뭐 한다고?
근데 여기 과일이 있어.
가짜 과일 같아, 그죠?
여진가?
세상에서 제일 못생긴 표정 줘봐.
네?
<laughs> 진짜 못생겼어.
진짜 못생겼네.
골고루 뿌리래, 골고루. 이쁘게. 얼굴처럼 이쁘게.
내 얼굴.
도빈아, 너 이거 지금 만들어야 되는데 먹고 있어? 만들어야 되는데.
우와, 도빈아.
이거 아닌데?
도빈이가 자르고 있어 지금? 에이그 이?
에? 카메라에 다 찍혔다, 도빈아.
도빈이가 해봐.
긴장해돼.
도빈이가 해봐.
자,
이도.
또 올려?
이제 이거 올려야 돼, 도빈아. 이거 빵 올려야 돼.
아니.
아니.
자, 올려줘. 그럼 그거 먹어버렸어. 이거 먹어, 도빈이.
이거 케이크는
자, 맛있어?
응.
빵으로 덮어줘.
이게 까득까득 바르래. 까득까득.
아, 오케이. 그냥 퍼부어버려. 폭탄이다. 뭐 하는 거야? 폭탄. 제빵왕 김탁구다.
제빵왕 김탁구래.
제빵왕 배원빈이다. 제빵왕 배원빈 등장.
제빵왕 배원빈이니?
이제 여긴 도빈이
도빈이가 해봐 한번 이제. 우와 잘한다.
많이 발라, 저기. 많이 줄게. 우와, 진짜 많다. 오, 발라줘.
이렇게
막 발라이 도빈아.
봐야고 있어.
잘하고 있어.
여기도 있는데
이거 삼촌 먹어도 돼?
해서 할 수 있어.
안 돼.
애들이.
이거 냉장고 퉁치고 다 될 거야.
지가 하겠지 뭐. 내가 해서 편집해주라고?
퉁치고 냉장고 넣고 퉁칠 거야.
내가 편집해주라고?
응, 더워야 돼. 여기 봐봐. 여기 남았지? 여기도 빵이 아까 선생님이 그랬지, 도빈아.
응.
빵이 안 보이게 꼭꼭 숨겨주세요 했는데 도빈이 여기 빵 다 보이는데?
어.
꼭꼭 숨겨주세요. 꼭꼭 꼭꼭.
숨어야 몰카이.
꼭꼭. 맞아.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와 도빈아.
어떤 거 발라요?
나는 꽃,
네네.
꽃, 꽃.
우와, 진짜 예쁘다, 도빈이 거. 우와, 꽃밭이 됐네, 도빈아.
엄마 다 했네?
아니, 이거 작은 것도 꽂아줘.
들어. 자기가 들어 케이크를 이제. 자기 케이크는 자기가 잘 들자.
왜?
효린 정리하고. 먼저 정리 좀 먼저 하고. 케이크를 보여줘 봐봐 일로.
싫다. 아, 나 요렇게 했어. 근데 이렇게 열면 이렇게 보이네.
뒤 돌려 보여주지.
엄마 이거 좀 줘.
은빈이.
보여주라고 보여주라고.
아빠 잠깐만 들어봐. 아니 이게 이렇게 열리면 보이는 거라고. 근데 내게 제일 좋잖아.
이렇게 보면 되잖아 이렇게.
왜? 나는 꼭 이렇게 했거든?
그게 소원이가 맞다?
만들어 놓은 기분이 어때? 소감이 어때요?
좋아요.
뭐가 제일 재밌었어?
케이크 만들.
케이크 만드는 게 재밌었다고?
이거 케이크 만들기잖아요.
얼마큼 재밌었어?
다 재밌다는 말이고 엄청 많이 많이 재밌어요.
이거 다 아빠가 준비한 건데? 아빠한테 고맙습니다 해야지.
와. 뭐부터 연습하라고 했는지 알아?
도빈아, 도빈아, 삼촌 케이크 좀 줘.
어디 봐봐. 이렇게 삼촌 이렇게
케이크 그렇게 들면 안 돼, 도빈아. 어?
도빈이 건 이미 망했어.
케이크 망했어. <laughs> 우리 케이크 어떡할 거야? 괜찮아. 집에 가서 뭐 같이 맛있게 먹을까?
아니,
집에 가서 맛있게 먹자 그러면.
안 돼.
왜 안 돼?
이거 참. 아빠 이거 냉장고에 다 못하는. 이거 어쩌지 얼굴이.
사진 찍어자, 도빈아.
같이 찍어야지. 같이 가야지.
같이 찍어야지 하잖아, 도빈이가.
여기 화면에 안 나오는 사람 못생긴 사람.
도빈이가 같이 찍어야지 하면 오잖아.
아니, 언제나 앉아야지. 하나, 둘, 셋. 아, 뭐야. 여기 봐야지. 하나, 둘, 셋.
근데 이모 왜 우리 거 안 나오고 얘네 거 넣었어? 아이스팩에다. 아니 아이스팩에 넣는 거 그게 아니고 쟤네 거. 아니 왜 쟤네 거 넣는
아이스박스에 아이스팩을 하나씩 해가지고 넣었어.
아 진짜 아파. 아니 나빠. 아니 쟤네는 냉장고에 넣어도 우리는 냉장고 안 넣잖아.
어차피 우리 같이 먹을 거야.
아니 같이 먹어도.
그럼 도빈이 것처럼 빼놓을까?
아니 쟤네 건 냉장.
얼굴 하얀 게 이뻐졌네, 꽃꽂이니까. 이름이 뭐야, 아가씨?
우리 어디 갈 거예요?
내가 지금 물어보잖아, 지금 이름이 뭐냐고.
딱 보면 몰라요. 달스빈이잖아요.
존댓말 하네.
엄마 여기. 아 너무 야 저거 기억나. 저거.
자, 올라가 봐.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 떨어지면 안 된다, 떨어지면.
이렇게
나 찍는다. 수빈아.
여길 간다고?
아니, 신비의 바닷길 가야지 한번. 엄마가 가라고 했잖아. 맞아.
엄마 여기 갔다 오라고 하는데 그냥?
저쪽 가라고 했는데. 아니, 여기는.
야, 여기 갔다가 올라온다고? 힘든데? 야, 뛰지 말고. 삼촌 혼자 못 얻고 온다.
나 바닷길 거기까지 갈게. 맞아, 내가 물수제비를 많이 해. 아빠한테 맞았는데? 아니. 엄마 이걸로 해봐. 아니, 평평을 해야 돼.
야, 물이 점점 들어오는 것 같은데 지금 이거?
아니, 이게.
뭐야, 그게 물수제비 하는 거야?
아빠 잘해?
아빠는 한 20분 튀기지.
아, 해봐. 어? 야야, 나 꽃게 한 마리만 잡아주면
여기 어때, 수빈아?
좋아요.
여기 보고 얘기해봐. 여기 이쁘다, 그지?
이거 여기 사진 찍었는데. 아, 여기 사진.
와, 이쁘다.
나 한 방울 타면 나
여기 이쁘다, 손.
다시 줄 거야.
여기 이쁘다, 손.
엄마, 나랑 수빈이랑 한 번만 찍으면 안 돼? 안 돼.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도 여기 앉을 자리가 있어.
하나, 둘, 셋.
어, 수빈이 빨리.
여기 봐야지. 아빠 거기 나오는데. 하나, 둘. 예쁜 사람만 보세요.
나 예쁜 게 아니고 잘생긴 거.
잘생긴 사람만 보세요. 멋지고 예쁜 사람만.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 해봐, 빨리.
아니, 여기 나는 카메라.
안녕 해주니까.
여기 봐야지, 성훈아. 넌 안 보여.
도빈아, 뛰어봐, 뛰어봐, 뛰어봐.
자, 준비. 땡!
아, 미안해.
같이 가!
왜 이렇게 빨라? 어디까지 가? 응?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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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이. 언제까지 메롱 하나 보자.
은옥이 나와. 하나, 둘, 셋.
언니! 하지마.
서운아 하지마.
하지마. 아빠! 가! 하지마. 쌍수, 나도 여기 있어. 뒤에 찍어줘. 아빠, 이게 소원을 들어주는 토끼래.
하나, 둘, 셋.
뭐야? 아! 이 영어가 HOPE니까 그게 호프를 하는 건가? 호.
어?
호. 아!
호프야 이게?
호프야 HOPE. 아. 이거. 아,
달을 보고 소원을 비는 토끼. 소원을 비는 거네.
이렇게 돼 있는 게 초승달, 이렇게 돼 있는 게 상현달 아니야.
하얀달, 상현달?
이렇게 돼 있는 게 상현달, 이렇게 돼 있는 게 보름달, 이렇게 돼 있는 게 하현달, 이렇게 돼 있는 게 그믐달.
누가 그래? 아빠 다 까먹어서 몰라.
음력 2일에서 3일까지가 초승달이고, 음력 7일에서 8일까지가 상현달이고, 음력 15일 무렵이 그 보름달이고, 음력
맞아? 전이 다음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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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진짜 엄마
동점, 동점.
너 106점 했어?
삼촌 할 수 있다. 삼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이제 세 번째는 못할 것 같아. 아무리 해도 이노기는 안 돼. 와, 이거 300 넘어 200 아니야? 210만 가자.
야, 옷 없어.
아, 아까비. 아까비. 와.
얘 한 대.
이거 다음에 해봐요. 이 다음에 300점 넘을 것 같은데.
아우, 못 넘어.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오.
이제 5만 넘어간다. 마지막까지 한 번도 안 줘.
오.
오, 엄마 이겼대. 엄마는 이겼어.
아니, 저기가 되게 사기네. 야, 은옥이 신났어.
둘 다 마무리 다 나왔고.
란스, 란스, 진짜.